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난 저는 마을에서 가장 높은 언덕 위에 자리한 낡고 오래된 집에서 할머니와 함께 살았습니다. 부모님은 제가 어릴 적 사고로 세상을 떠나셔서 안 계셨거든요. 그래도 저는 어릴 적 부모님과 추억이 많았기에 한 번도 부모님의 사랑이 부족하다고 느껴본 적은 없었습니다. 물론 그리운 마음은 넘쳐났지만 말이죠. 어릴 적 부모님과 함께했던 기억은 아직도 생생합니다. 그중 어느 여름밤에 있던 작은 추억 하나가 제가 꿈을 꾸게 만들어줬지요. 부모님은 저를 데리고 종종 마을의 작은 언덕으로 밤나들이를 가시곤 하셨습니다. 그날도 아버지는 돗자리를 깔고 어머니가 손수 준비한 간식을 꺼내 나란히 누웠죠. 밤하늘은 유난히 맑았고 별이 쏟아질 듯 빛나고 있었습니다.
은하야, 저 별들 보이지?
아버지가 제 손을 잡고 말씀하셨어요.
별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거란다. 너도 그렇게 밝게 빛나는 사람이 될 거야.
어머니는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우리 은하는 특별한 아이야. 아빠 엄마에게는 저 별들보다 더 빛나는 아이란다. 그러니 언젠가는 네가 보고 자란 이 세상을 많은 사람들에게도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어.
저는 부모님과 함께 별자리를 하나씩 찾아가며 이름을 붙이는 놀이를 했습니다. 아버지는 별에 대해 열심히 설명해 주셨고 어머니는 그중 제일 빛나는 별들을 골라 제 이름을 딴 은하 자리라고 정해주는 놀이였죠. 그런 경험들은 제가 별을 사랑하게 만든 소중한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골 마을에서 생활이 풍족하지는 않았지만 저를 사랑해주시는 부모님이 계셨기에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몇 달 후 부모님은 갑작스럽게 교통사고를 당해 돌아가셨습니다. 제 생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도시로 나가 선물을 준비하러 다녀오시던 길이었죠. 경찰의 연락을 받고 할머니와 함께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부모님은 끝내 돌아오지 못하셨어요. 부모님이 돌아가신 충격은 제게 너무 큰 것이었고 저는 한동안 별을 볼 수 없을 만큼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요한 마을의 하늘 위로 별들이 빛나는 밤을 정말 좋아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제 유일한 꿈은 천문학자가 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별의 아름다움을 알리는 것이었고요. 별을 볼 때마다 부모님이 떠올라 마음이 아팠지만 반대로 그리움 속에서도 위로를 받게 되더군요. 그래서 저는 혼자 제 방 창가에 앉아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마음을 달래게 되었습니다. 별을 바라보며 제 꿈만 키우기에는 현실이 녹록지 않더라고요. 부모님이 사고로 돌아가신 뒤 저희 집은 경제적으로 크게 어려워졌습니다. 부모님이 운영하시던 작은 가게는 사고 이후 문을 닫아야 했고 남아있던 빚이 우리 가족에게 큰 짐이 되었어요. 부모님 사고로 받게 된 보험금으로 빚을 갚았는데 빚이 남아 독촉장이 오더라고요. 할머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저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할머니는 새벽마다 일찍 일어나 시장에 나가셨습니다. 채소를 팔고 남의 집 빨래를 해주며 조금씩 돈을 모으셨어요.
비가 오는 날에도 눈이 내리는 날에도 쉬는 법이 없으셨죠. 할머니 손은 더 거칠어졌고 허리는 점점 굽어갔지만 힘든 내색 없이 항상 밝은 얼굴로 학교를 마치고 돌아오는 저를 맞아주셨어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고등학생이 된 저는 할머니 혼자 일하시는 걸 보고만 있지 못해 학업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집안 살림까지 도맡아야 했습니다. 밤잠을 설치고 지친 몸을 이끌며 학교에 가면 친구들은 저를 놀렸어요.
너는 왜 맨날 같은 패딩만 입고 다녀?
라는 말에 저는 웃음으로 넘기고 말았죠. 돈이 없어 다들 입고 다니는 좋은 패딩을 입지 못하는 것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부끄러움과 슬픔이 피어올랐지만 말이죠. 할머니를 도울 수 있으니 괜찮다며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하늘을 바라보며 공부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제가 메모한 별자리 지도와 소망 노트를 간식을 주러 오셨던 할머니가 보셨습니다. 수없이 적어내려간 저희 꿈과 목표들이 빼곡히 담겨있는 노트였거든요. 할머니께 들키면 안 되는 내용들은 아니었지만 조금 쑥스러운 마음이 들어가렸죠. 그런데 할머니 표정이 곧 우실 것 같은 표정인 거예요. 깜짝 놀라 할머니께 왜 그러시냐고 물었더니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저를 부르셨어요.
은하야,
그러시더니
이 할미가 널 위해 뭘 더 해줄 수 있을까?
라며 울먹이시더라고요. 할머니는 제 꿈을 알고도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현실에 가슴이 무너진다고 하시면서요. 저는 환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할머니, 지금도 충분해. 할머니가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엄청 힘이 나. 라고요. 그리고 그날 밤 제 결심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비록 지금은 가진 것이 없지만 꿈을 품은 마음만은 하늘만큼 넓고 컸으니까요. 몇 년 후 저는 장학금을 받고 대학에 입학했습니다. 그토록 바라던 천문학을 전공하며 꿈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갔어요. 제 노력과 성실함은 교수님들과 친구들에게 인정받아 여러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를 얻었죠. 그러던 중 저는 작은 발표회를 열 기회를 얻게 되었어요. 별과 꿈의 연결고리 라는 주제였습니다. 저는 제 이야기를 담아 밤하늘의 별들이 우리에게 주는 희망에 대해 발표했어요. 강당은 박수로 가득 찼고 저는 울컥하는 감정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부모님께 들었던 이야기들을 많은 사람에게 전할 수 있다는 게 감동적이더라고요. 약속을 지켰다는 생각에 부모님이 이 모습을 꼭 보셨으면 하는 마음도 들었죠. 발표가 끝난 뒤 한 아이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그 아이는 어린 시절에 저처럼 눈망울을 반짝이며 말하더군요.
언니, 저도 별을 좋아해요. 언니처럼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저는 그 아이의 손을 꼭 잡고 대답했어요. 물론이지. 어떤 어려움이 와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면 너도 별처럼 빛날 수 있어. 그런 제 모습이 부모님의 모습과 겹쳐지며 목소리가 조금 떨렸던 것 같아요. 그날 이후 저는 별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는 강의를 시작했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한 기자님이 제 사연을 기사로 내주셨나 봐요. 그랬더니 다른 곳에서도 제게 강연을 부탁하기 시작하셨고 강연이 많아지다 보니 출퇴근이 어려워 도시 쪽에 작은 원룸 월세를 얻어서 지내게 됐습니다. 다행히도 여러 곳에서 강연을 해달라고 초대를 해주셔서 육 개월 만에 남은 빚을 청산할 수 있었어요. 대학에 오고 나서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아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냈습니다. 연말에 마지막 강연을 마치고 오랜만에 그리운 할머니의 집밥을 먹기 위해 케이크를 하나 사서 집으로 향했습니다. 할머니와 매일 통화를 하기는 했지만 오랜만에 가는 집이니 함께 이야기를 나눌 생각에 즐거운 마음으로 고향 집으로 향했죠. 집에 도착했을 때 집 안에 불이 모두 꺼진 상태였습니다. 어? 할머니가 벌써 주무시진 않으실 텐데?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오겠다고 미리 전화를 했기 때문에 이러실 리가 없었죠. 할머니? 할머니, 집에 있어? 나왔어? 할머니를 찾으며 할머니 방 불을 켰습니다. 할머니는 이불을 덮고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할머니 많이 피곤한가 보네? 할머니 옆에 웃옷을 놓으며 말했습니다. 그러다 문득 혹시 할머니가 아픈가 싶어 머리를 짚어봤습니다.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놀란 나는 할머니의 어깨를 흔들며 외쳤습니다. 할머니는 대답이 없는 상태로 누워만 계셨습니다. 일일구에 연락을 했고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할머니는 집으로 돌아오지 못하셨습니다. 아침에 저와 통화할 땐 괜찮으셨는데 제 곁에 아무도 없다는 절망이 덮쳤습니다. 슬픔 속에 장례를 치르고 할머니 유품을 정리를 하려고 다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은 그대로인데 할머니가 안 계신 집은 낯설고 허전한 느낌이었습니다. 물건들을 정리하는데 서랍장 밑에 봉투가 보이더군요. 그 봉투 안에는 꽤 많은 지폐가 있었습니다. 봉투에는 삐뚤빼뚤한 할머니의 글씨체로 내 강아지 망원경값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 글씨를 보는 순간 티비에서 천체망원경이 나올 때마다 할머니는 관심을 갖고 저에게 물어보시던 게 기억이 났습니다. 그땐 저는 손녀가 관심 있어 하니까 할머니도 관심을 가져주는구나 생각했는데 할머니 유품을 모두 정리를 한 후 언덕에 올라 밤하늘을 보며 그동안 할머니와 다하지 못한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엄마, 아빠, 그리고 할머니, 우리 다음 생에도 꼭 다시 만나서 함께 오래오래 같이 살자. 외로운 사연자님이 더 힘을 낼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 부탁드려요.